6월 8일 텝스 기출문제 독해 전 문항 상세 해설 강의입니다. 강의에선 각 문항별로 지문 내용, 정답과 헷갈리는 오답의 근거, 빈출 단어들을 정리해드리고 각 문제들을 꼭 맞춰야 하는 점수대와 과거 데이터에 기반한 예상 배점을 표시해드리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험을 안 보신 분들도 텝스 시험의 최신 출제 경향을 파악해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 문항이 많다 보니까 간단한 문제들은 바로바로 넘어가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 문제들은 어디까지나 저희 연구진들의 기억에 의존하여 복원된 문제들이므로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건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파트 1 빈칸 1번. 해외 기업이 연봉이 더 높아서 해외 이직을 수락했지만 이직 후에 너무 바빠서 time to spend with wife, son, 아내와 아들과 보낼 시간이 턱없이 부족했다. 국내 기업이 연봉이 더 낮긴 하지만 시간 여유가 더 많아서 다시 국내로 재취업했고 직장 고려 시 빈칸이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다는 내용이었고요. Take too much family time, 직장 고려 시 가족과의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지 않는 게 중요하다가 정답이었습니다. Time to spend with wife, son을 family time으로 돌려 말했고요. 2번 과거엔 시계가 없어 used to tell time, 타는 속도가 일정한 특수 왁스로 만든 양초를 시간 확인할 때 사용했다. 측면에 일정 간격으로 못이 박혀 있어서 촛농이 녹아 못이 떨어지면 빈칸이라는 내용이었고요. Indicate that time elapsed, 못이 떨어지면 특정 시간이 지났음을 알려줬다가 정답이었습니다. Tell time을 indicate that time elapsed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Indicate 빈출 단어입니다. 3번 Speed core rotates regularly, 내핵이 회전하는 속도가 주기적으로 변동된다는 최근 발견이 나왔다. Inner core, 내핵을 직접 관찰하진 못하지만 Earth surface, 지구 표면을 관찰해보니 일정 주기마다 내핵 움직임이 지구 자전속도 변동과 일치하게 바뀌는 걸 발견했다. 지구 속도는 35년 주기로 바뀐다는 내용이었고 periodically increase decrease rotational speed, 내핵은 회전 속도를 주기적으로 증가 감소시킨다가 정답이었습니다. Rotate regularly를 periodically increase decrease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4번 돌아가신 엄마가 쓴 책 중에서 그땐 맞고 지금은 틀린 용어들이 논란이 됐다. 돌아가신 엄마도 이런 걸로 독자와 멀어지길 바라지 않으실 테니 몇몇 반대에도 불구하고 set in line with contemporary, 현대에 맞는 단어들로 바꿨다는 내용이었고요. Tweak terms to modern standards, 현대 기준에 맞게 용어를 변경했다가 정답이었습니다. Set in line with contemporary를 tweak to modern standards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5번 많은 개발도상국들이 탄소 격리의 일환으로 afforestation, 초원을 숲으로 바꿔버리는데 ecological value distinct from forest, 초원도 숲과 구별되는 초원만의 생태계 가치가 있다. 생물 다양성이 높고 초원 근처 지역 주민들의 수입원이기도 하다. Indiscriminately repurposing wrong-headed, 무분별하게 숲으로 바꾸는 걸 지양해야 한다는 내용이었고 consider benefit before tampering with, 초원을 건드리기 전에 그 가치를 고려해야 한다가 정답이었습니다. Ecological value를 benefit으로, repurposing을 tampering with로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protect from encroachment of nearby forest, 초원을 인근 숲의 침범으로부터 보호해야 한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인근 숲이 영역을 넓혀 초원을 침범하는 게 아니라 초원 자체를 숲으로 바꿔버리는 게 문제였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Distinct, encroaching 빈출 단어입니다. 6번 윤리적으로 비판받는 V사, 최근 1만 명 직원을 대량 해고했는데 Hire to keep from joining rival. 알고 보니 경쟁사의 인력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일부러 과하게 채용했다는 전 직원의 폭로가 나왔다. V사 같은 횡포를 막기 위한 규제가 필요하다는 주장도 있다는 내용이었고요. Overhiring to monopolize talent. 인재를 독점하기 위해 과하게 채용했다가 정답이었습니다. Keep from joining rival을 monopolize로 돌려 말했고요. 7번 Twisted tree. 비틀어진 나무의 존재. 이 존재가 환경적 요인 때문이라는 에디터의 글도 인정하지만 broken off only well-shaped. 조상들이 더 예쁜 가지만 꺾어갔을 거란 가설도 있다. 그러니 자연 선택만이 아니라 외부 요인설도 고려해야 한다는 내용이었고요. Leftover of purposeful selection. 비틀어진 나무가 의도된 선별 과정의 잔여물일 가능성도 있다가 정답이었습니다. Broken off only well-shaped를 purposeful selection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8번 최근 회사들이 vindicate authority to a few, 일부만 권한을 부여받았던 전통적인 위계 질서에서 grant autonomy to all, 전 직원이 자율권을 보장받고 책임을 지는 체제로 변화하고 있다. Both supervisors and entry level, 상관도 말단 직원도 훨씬 만족하고 생산성 올리는 결과도 나왔다는 내용이었고요. Change to shared authority from traditional hierarchy, 전통적인 위계질서 체제에서 공유된 권한 체제로 변화했다가 정답이었습니다. Vindicate authority to a few를 traditional hierarchy로, grant autonomy to all을 shared authority로 돌려 말했습니다. Authorities, granted, hierarchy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연결어 9번 C 크레이터를 분석해보니 운석 충돌 시 공룡 등 여러 종이 멸종했을 것 빈칸이 나오고 일부 동물들은 살아남았다. 이렇게 앞문장과 뒷문장이 멸종과 생존으로 역접 관계이기 때문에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정답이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나온 indeed, 실제로는 앞 내용을 강조하여 뒷받침할 때 쓰이는 연결어인데요. 일부 생존은 여러 종 멸종에 뒷받침할 근거가 아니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Nevertheless, indeed 빈출 단어입니다. 10번 신발끈 끝부분을 A라고 하는데 지금은 플라스틱이지만 고대 로마 시절엔 은과 동으로 만들었다. 신발끈의 끝이 벌어지지 않게 모아주는 역할을 한다. 빈칸이 나오고 운동화의 신발끈 구멍에 쉽게 신발끈을 넣을 수 있다. 이렇게 앞문장에 나온 A의 역할이 뒷문장의 결과로 이어지기 때문에 in this way 이렇게 해서가 정답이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나온 in the end, 마침내는 어떤 일이 있고 시간이 경과한 후 최종적인 결말이 나올 때 적합한 연결어인데요. A가 끈을 모아주는 역할을 해서 신발끈을 쉽게 넣은 건 최종 결말이 아니고 즉각적인 결과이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다음 파트 2 딴소리 11번 새로 개관한 우편 박물관에 여러 볼거리가 많다. B에서 우표와 기념물 등 다양하게 전시하고 C에서 오디오와 비디오 가이드도 제공하고 D에서 관광객들을 위한 기념품샵도 있다. 이렇게 전부 박물관의 다양한 볼거리를 다루고 있는데 A는 to start with only related to postal service. 처음에 대중들은 우편 서비스에만 국한된 박물관을 만들길 원했다. 이렇게 다양한 볼거리가 아니라 한 가지 서비스만 원했던 대중들의 한정된 기대가 나와서 딴소리였는데요. 이때 연결어를 활용한 자연스러운 앞뒤 연결이 이 문제에 헷갈리는 포인트였습니다. 첫 문장과 A가 연결어 to start with 처음에는으로 이어져서 박물관에 여러 볼거리가 많다. 그런데 처음엔 대중들이 한정된 서비스만 원했다.
이렇게 대조적인 내용으로 매우 자연스럽게 연결되다 보니 앞뒤 연결로 답을 찾다 보면 시간을 많이 잡아먹을 만한 문제였습니다. 12번 B 질병이 다양한 노력 덕분에 최근엔 거의 사라졌다. A에선 물을 통해 전염된다는 사실이 널리 교육되면서, C에선 식수와 정수시설이 발달하면서, D에선 최근엔 발병률이 매우 낮게 떨어졌다. 이렇게 전부 B 질병이 사라졌다는 걸 다루고 있는데 B에서 뜬금없이 해당 질병은 A라는 기생충에 의해 발병한다. 이렇게 B 질병의 발생 원인이 나와서 딴소리였습니다. 다음 파트 3 메인 13번 K 놀이공원 시설 점검으로 Rides out of operation 10월 1일부터 연말까지 A와 P 놀이기구 운행을 정지한다. 보상으로 티켓값을 6달러 할인해주고 내년 상반기에 재오픈할 예정이다. 이런 공지였고요. Closure some attractions 일부 놀이기구의 폐쇄 공지가 정답이었습니다. Rides out of operation을 Closure some attractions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 temporary shutdown 놀이동산 임시 휴업 공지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놀이공원 전체가 휴업하는 게 아니라 일부 놀이기구가 운행을 정지하는 거니까 오답이었습니다. 14번 몇 세기 전에 작성된 V 문서 알 수 없는 언어로 적혀서 식물학이나 약학으로 추정되는 내용이긴 하지만 remains unclear to experts 여전히 언어인지 암호인지 또는 장난인지도 구분하지 못하고 있다는 내용이었고요. Continue baffle scholars 여전히 학자들을 혼란스럽게 한다가 정답이었습니다. Remains unclear to experts를 continue baffle scholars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15번 W 여배우가 영화에서 악역을 맡게 되어 매우 기뻐했는데 이 배우는 청순 이미지 덕분에 데뷔 때부터 다작했지만 typecast 로맨틱 코미디로 배역이 굳혀져서 despite her efforts to branch out 다른 배역 맡으려는 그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often been overlooked 번번이 캐스팅이 불발되어 왔다. 이번 작품을 기점으로 이미지를 변신할 거란 예고였고요. How established image limited opportunities 굳혀진 이미지가 어떻게 기회를 제한했는지가 정답이었습니다. Typecast와 often been overlooked를 limited opportunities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why took on a broader spectrum 왜 더 넓은 배역을 맡고 싶어 했는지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이 배우가 넓은 배역에 도전한 건 맞지만 자기 이미지가 질렸는지 인기가 떨어졌는지 아니면 돈을 더 벌고 싶었는지 등 배역에 도전한 구체적인 why 이유는 언급되지 않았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Established 빈출 단어입니다. 16번 옛 인류가 먹은 음식을 알기 위해 치아 구조를 분석해봤지만 only dietary habits, types they chew 식습관과 씹을 수 있는 음식 종류만 파악할 수 있었다. 과학기술 발전으로 화석의 박테리아를 분석할 수 있게 되었고 specific foods they consumed 먹은 음식을 구체적으로 알 수 있게 되었다는 내용이었고요. Determine what ancestors ate 과학 발전으로 옛 인류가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알게 되었다가 정답이었습니다. Specific foods they consumed를 what ancestors ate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Dietary, consumption, determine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correct 17번 T 출판사가 인쇄소에 보내는 항의 메일 1쇄 커버에 완전 만족했었다. Assured 2쇄도 색깔 차이 크게 없을 거라고 장담하더니 완전 다르다. Upset 매우 화나니까 어떻게 할 건지 빨리 연락 달라는 내용이었고 Why dissatisfied 질문으로 왜 불만인지 물어봤는데요. 지문의 upset을 질문에서 dissatisfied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정답은 color different 두 인쇄본의 색깔이 달라서였고요. Assured 빈출 단어입니다. 18번 고대 A 동굴에 소금물이 많아서 미네랄 섭취하려고 야생 코끼리들이 자주 들어갔다. Plunged into deep pit 그런데 동굴 초입에 큰 구덩이가 있다 보니 거기에 빠져서 즉사하는 경우가 많았다. Venomous bats spreading diseases 그리고 독 박쥐가 많다 보니 사람한테도 질병을 퍼뜨릴 위험이 있다는 내용이었고요. 질문으로 why dangerous 코끼리에게 위험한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hazardous large hole 위험한 거대 구멍이 있어서였고 deep pit을 large hole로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venomous 독성 물질 퍼뜨려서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사람에게 위험한 건 맞지만 코끼리에게 위험한 건 아니었기 때문에 구체적 correct 질문을 주의해야 했던 맞는 말 오답이었습니다. Plunge, hazardous, 빈출 단어입니다. 19번 와인 모임 공지, one month hiatus, 한 달 휴식기 후 first meeting of the year, 1월 15일에 올해 첫 모임을 갖는다. Regular gathering place, 원래 모이던 O 장소는 현재 리모델링 중이라 이번만 G에서 한다. 1월 10일까지 정규 멤버 선 모집 후 open to public, 남는 자리 있으면 일반 대중에게 오픈하지만 price remains $20, 가격은 $20로 동일하다는 내용이었고요. Usually meet, 평소엔 O 장소에서 주로 모인다가 정답이었습니다. Regular gathering을 usually meet으로 돌려 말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 held after a year, 모임이 1년 만에 열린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한 달 만에 열린 올해 첫 모임이었기 때문에 숫자 낚시 오답이었고요. Price will increase, 1월 10일 이후 참가비가 오를 것이란 선지는 참가비가 동일하다고 했으니까 오답이었습니다. 20번 Minimally invasive, 절제 부위를 최소화하는 L 수술 first performed on a dog, 1901년에 G가 개에게 첫 수술을 했고 carried out first on a human 9 years later, 9년 뒤에 H가 처음으로 사람에게 수술했다. First successful application, 수술 난이도가 높아서 1970년대에 처음으로 수술을 성공했다. 이런 내용이었고 dogs to human within a decade, L 수술이 10년 내로 개에서 사람에게 적용되었다. 9 years를 within a decade로 돌말한 정답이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successfully performed on human, H가 처음으로 사람 수술에 성공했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H는 사람 수술에 처음 시도한 사람이고 성공한 건 아니기 때문에 고유명사를 주의해야 하는 오답이었습니다. Invasion, application, decades 빈출 단어입니다. 21번 Greek Sparta, P 대 그리스 스파르타의 T 전투 was outnumbered by P. 스파르타는 P보다 수적 열세라 lure them into narrow path, 좁은 협곡으로 P 군대를 몰려고 했지만 way to get around them, 양치기가 P에게 우회로를 알려줘서 결국 P가 승리했다. 그래도 용맹한 스파르타 정신을 이어받아 추후 G 전쟁은 승리했다는 내용이었고요. Greek ended up losing battle, 그리스가 결국 T 전투에 패했다가 정답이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exceeded the number of P, 스파르타 군인수가 P보다 많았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P가 더 많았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Lure, exceeded 빈출 단어입니다. 22번 Transit fare change, 교통비 2% 인상, 2020년에 5% 올린 이후로 처음인데 승객 감소와 기름값 상승 때문이다. Rather impose duty more, 교통연합은 요금 올리지 말고 차라리 세금을 더 올리라고 반대하고 있고 영유아와 노약자 요금은 그대로 유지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Tax increase, 교통연합은 세금을 더 올려야 한다고 주장한다가 정답이었고 impose duty more를 tax increase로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increase rate same as in 2020, 요금 인상률이 2020년과 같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이번엔 2%고 2020년에 5% 올렸기 때문에 숫자 낚시 오답이었습니다. Transit, imposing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infer 23번 우유를 저온 살균 강제로 해야 한다는 주장에 반대한다. 저온 살균하면 우유 속에 있는 유익균까지 죽이는데 raw milk, 생우유를 먹으면 천식과 알러지 감소 효과가 있다. Transparent labeling, 살균 여부를 투명하게 표시하면 consumers can make informed decisions, 소비자들이 알아서 잘 선택할 거란 내용이었고 should not be compulsory, 우유의 저온 살균은 강제하지 말아야 한다가 정답이었습니다. Transparent, Informed, compulsory, 빈출 단어입니다. 24번 Prime time had passed. 전성기 지난 전 테니스 챔피언 R이 현역 K 선수에게 상금 내기 경기를 제안했다. 여자 스포츠 비하 발언 일삼던 R의 도발에 K가 수락했고 rare one-on-one, different genders, 성별 다른 1대1은 테니스에서 드물기에 관심이 집중되었다. Led the first two sets, 첫 두 세트를 R이 리드했으나 made dramatic comeback to win, K가 극적으로 역전했다는 내용이었고 initially appeared to be losing, 처음엔 K가 게임을 지는 것처럼 보였다가 정답이었습니다. 첫 두 세트를 R이 이기고 있었고 극적인 역전을 했으니까 초반엔 K가 질 것 같았구나 이렇게 유추할 수 있겠죠. R led, R의 리드를 K appeared to be losing, K가 지는 것처럼 보였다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during R's prime, K ranked lower, R의 전성기 때 K는 같은 리그의 하위 랭킹이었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성별 다른 1대1이 드문 종목이기 때문에 같은 리그가 아니라서 오답이었습니다. Prime, rare, 빈출 단어입니다. 25번 벌 페로몬의 방어 효과. 포식자 A가 나타나면 때로 몸통을 흔들어서 방어한다. Suppress natural belligerence, 페로몬이 벌의 호전성을 억제해서 venture into attacks alone, 혼자 덤비지 않게 방지하고 collectively beat wings to raise temperature, H가 벌집에 앉으면 단체로 날개짓을 해서 온도를 높여서 죽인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질문으로 페로몬은 어떤 기능을 하는지 이런 구체적 infer 문제가 나왔는데요. 페로몬이 호전성을 억제한 결과 벌이 혼자 공격하는 걸 막기 때문에 페로몬의 기능이 not desert crowd, 벌이 집단을 이탈하지 않도록 돕는 거구나 이렇게 유추할 수 있고 그래서 alone을 desert crowd로 돌려 말한 정답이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make temperature rise, 벌집 주변의 온도를 높이도록 돕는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이건 호전성을 억제한 결과가 아니라 단체로 날개짓을 한 결과이기 때문에 구체적 infer 질문을 주의해야 했던 오답이었습니다. 다음 파트 4 첫 번째 긴지문 Scheduled Inspection, B호텔 전기시설 정기 점검 공지. 3월 27일과 4월 3일 밤 11시부터 새벽 6시에 점검 예정이고 이 시간엔 전등, 에어컨, 인터넷 모두 안 된다. 곧 다가올 여름에 에어컨이 안 되면 고객들이 너무 고생하니까 이 시기에 미리 진행이 예정되었다. 점검 당일 투숙 시 고객에게 2배 포인트로 보상하고 인터넷이 만약 필요하면 옆 W 호텔 로비를 이용할 수 있다는 내용이었고요. 26번 메인 문제는 Planned outage of electronic appliance, 점검으로 인한 예정된 전자제품 정전 공지 schedule를 planned로 돌려 말한 정답이었습니다. 27번 infer 문제는 unlikely to require air conditioners, 점검 기간에 에어컨이 필수적인 건 아닐 듯이 정답인데 여름엔 에어컨 없으면 고생하고 그래서 3월 27일과 4월 3일에 미리 진행하는 거니까 아, 이 점검 기간이 에어컨이 꼭 필요한 시기는 아니구나 이렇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under same parent company, B호텔과 W호텔은 모회사가 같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점검 기간에 W호텔 로비에 인터넷을 쓸 수 있을 뿐 모회사가 같은지는 지문에서 전혀 알 수 없기 때문에 과한 유추 오답이었습니다. Inspection, 빈출 단어입니다. 두 번째 긴지문 1950년대에 G 바나나가 대유행했지만 single variety, 단일 품종이라 전염병 때문에 큰 타격을 입었다. Almost extinct, no longer be commercial, 상업화가 불가능할 정도로 거의 멸종되었다. 현재 상용화된 건 C 바나나인데 compared to current standard, 현재 기준인 품종보다 former hit, sweeter, creamier texture, 이전 인기 품종이 더 달고 부드럽다. Synthetic flavor based on G, 합성 바나나 향도 G 맛을 본떴다 보니 taste different. 대부분의 인공향 식품들은 C 맛과 다르다는 내용이었고요. 28번 메인 문제는 Banana variety all but disappeared. 맛이 더 풍부한 바나나 품종이 거의 사라졌다가 정답이었습니다. Almost extinct를 all but disappeared로 돌려말했고요. 29번 correct 문제는 G inspired artificial flavor. G가 인공향에 영감을 줬다가 정답인데 synthetic flavor based on G를 G inspired artificial flavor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C have smoother texture. C 바나나의 식감이 더 부드럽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former hit, 이전 인기였던 G가 더 부드럽다고 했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Variety, extinct, commercial, synthetic, inspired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세 번째 긴지문 한니발의 행군. 한니발이 스페인 정복 후 로마를 침략하기 위해 알프스를 등반했다. During ascent, hostile tribes. 오르막길에는 적대적인 부족들의 공격을 많이 받았지만 descent faced little to no attacks. 내리막길엔 공격이 거의 없었다. 하지만 산길에서 떨어져서 많이 죽었다. Initially benefited from. 북이탈리아 도착 초반에는 코끼리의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 덕분에 로마 주변을 공격하며 적군도 많이 죽였지만 ultimately failed to conquer. 끝내 로마를 정복하지 못했다. Roman general in Africa. 아프리카에서 로마 장수에게 패배했다는 내용이었고요. 30번 correct 문제는 near cessation of hostility. 산을 내려갈 때는 공격을 거의 받지 않았다가 정답이고 little to no attacks를 near cessation of hostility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support animals die before reaching. 이탈리아 도착 전에 지원 동물이 다 죽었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북이탈리아 도착 초반에는 코끼리가 생존해서 도와줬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31번 How stopped. 한니발 전쟁이 어떻게 끝났냐는 질문에 defeated outside Italy. 이탈리아 밖에서 로마 장군에게 패배했다가 정답이었고 in Africa를 outside Italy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Ultimately conquered 빈출 단어입니다. 네 번째 긴지문 M 감독의 G 영화 개봉. Eponymous adaptations. 동명의 어린이 소설과 뮤지컬을 각색했다. Heavy-handed. 먼저 히트친 뮤지컬보단 유머가 더 직설적이다. Retain his appeal, fitting OST. 그래도 M의 영화답게 딱 맞는 새로운 OST를 추가했다. Revolting close-ups, hideous of its book. 영화 특유의 클로즈업으로 괴물의 끔찍함을 책만큼 리얼하게 표현한 건 호평을 받았는데 일부는 좀 과하다고 느낄지라도 appreciate in a way cannot during stage performance. 무대에선 못하던 방식이라 원작 팬들은 좋아할 듯 이런 내용이었고요. 32번 correct 문제는 exactly same name. 원작과 두 개의 각색물은 모두 작품명이 같다가 정답이었습니다. Eponymous를 exactly same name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33번 infer 문제는 monsters appropriately disgusting. 영화에서 괴물은 적절한 수준으로 혐오스럽게 나왔다가 정답인데 괴물의 끔찍함이 호평 받았으니까 적절한 수준만큼 혐오스러웠구나 이렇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Revolting을 disgusting으로 돌려 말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 didn't appear in the stage musical. 책의 괴물들이 뮤지컬에는 안 나왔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영화처럼 리얼하지 않았을 뿐 나오긴 했으니까 오답이었습니다. Retained, appeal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다섯 번째 긴지문 국세청의 성과평가. Taxes collected had doubled. 전년 대비 걷어들인 세금이 2배 증가했다. Attribute the success to newly established. 그래서 이 성과를 올해 신설한 T팀의 공으로 돌렸다. T팀은 세무 행정의 효율성을 증대할 목적으로 설립되었는데 granted authority. 그래서 여러 권한을 많이 부여받았다. 예를 들어 flexibility in tax enforcement. 세수 집행의 유연성을 가지고 adjust frequency. 고액 체납자 등 특정 그룹에 대한 세금 상황 열람 빈도를 자율적으로 조정할 수 있다.
Not credible. 감사 A 기관은 국세청의 성과 판단에 대해 신뢰성을 지적했는데 lacks method to assess efficiency by department. 국세청이 부서별 세수 효율 평가할 방법을 안 갖춰둬서 impossible to determine exact influence. T팀이 끼친 정확한 영향력을 판단하기 불가하기 때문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34번 메인 문제는 not conclusively prove contribution. 증가된 세수는 T의 기여도를 확정적으로 증명하지 않는다가 정답이었고 determine exact influence를 prove contribution으로 돌려 말했습니다. 35번은 what criticize. 감사기관이 국세청에 무엇을 비판했는지 물어봤는데 no procedure to assess departmental contribution. 부서별 기여도를 평가할 수 있는 절차의 부재가 정답이었습니다. Lacks method를 no procedural, efficiency by department를 departmental contribution으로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concentrate too much authority. 특정 팀에 과하게 권한을 몰아준 점이 나왔는데 T팀에 권한을 몰아주긴 했지만 감사기관의 비판 포인트가 아니기 때문에 구체적 correct 질문을 주의해야 했던 맞는 말 오답이었습니다. Attributed, established, granted, authorities, enforce, contributed 빈출 단어입니다. 자, 독해 전 문항 살펴보시느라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각 점수대별 필수 문항들을 모두 맞추기 위해 점수대별 공부 영상을 따라서 내 목표 점수 달성에 필요한 공부만 선별적으로 시간 낭비 없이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늘 다뤄본 유형별 낚시 패턴과 그 풀이법, 내 점수에 필요한 만큼만 선별된 빈출 단어, 내 점수대가 가장 취약한 문장 구조까지 편하게 맞춤형으로 학습하고 싶으시다면 컨설텝스의 점수대별 맞춤형 커리큘럼도 고려해주시고 다음 시험에도 시험 직후 정답 확인, 총평, 상세 해설까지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구독도 부탁드려요. 그럼 모두들 효율적으로 한 번에 목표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